아저씨 야구해요?
안녕하세요, 파자마솔입니다. 제가 이십칠 일날 경기에 나가기 때문에 단독 컨텐츠로 연습을 왔어요. <laughs> 저 근데 그날 투수를 하나요?
네?
투수 하나요, 저?
아니, 당연히 해야죠. 그러려고 지금 연습하는 거 아니에요?
그럼 나 어떡하지?
할 수 있어요. 조금 여유 있을 때 그때 올려줄게요.
그래, 그래. 그러면 독박은 안 쓰지.
네. <laughs> 이십칠 일 화이팅!
<laughs> 파이팅.
연습합시다.
난 가운데 넣는 것만 할 거야.
오케이.
진짜.
그게 제일 어려운 건데? <laughs> 네, 캐치볼.
아야!
멀리.
쑥 준비하고 더, 더, 더.
스.
훅. 그치? 그렇게 와야지 어깨가 덜 아픈 거예요.
어차피 저희
쑥, 더. 더, 더, 빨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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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라.
주로 할 때는
안 돼.
굴면서, 굴면서.
원.
오케이.
코치가 두 명이 같이 있습니다.
이희성 코치님, 왜 소리가 지금 다시 이런 느낌의 연습을 하는지 설명해 주세요.
팔을 해, 들어가지고 회전하면서 팔이, 어, 팔이 팔꿈치가 너무 앞으로 나갑니다. 그래서 어깨끼리 마찰이 생겨서 팔이 아픈 상태예요. 안 아픈, 안 아픈 각도를 찾으면서 좋은 폼을 만들고 있습니다.
아야.
안 아픈 폼을 다시 지금 찾는 중입니다. 오케이.
무릎이 그렇죠. 뒤로 스쿼트, 스쿼트.
앉아. 스쿼트. 엉덩이로 앉아.
허리 펴고, 허리
나.
피고, 허리 피고.
허리 펴고, 엉덩이 뒤 빼고,
뒤로 해.
머리 절로.
절로.
아니, 아니.
아니 머리도 몸 돌리지 말고. 오케이. 회전해주세요. 이렇게. 이렇게. 힘 모아서 엉덩이부터 쭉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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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거기서.
괜찮을 것 같아.
예.
다리 피면서 내릴 때 물을 한번 붓는다고 생각해.
네.
어, 어.
한번 부어.
부었다가 다시 이쪽으로 한 번 더 넘기면서 붓는 느낌. 툭! 그치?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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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그렇지, 그런 느낌.
오.
몸의 회전으로 던지자.
해보세요. 힘을 여기다 모으고. 딛고 던지. 뒤로 쭉 뻗으세요.
딛고, 훅!
그렇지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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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할 수 있을 것 같아.
오케이, 오케이. 그리고 강하게. 그렇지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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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황, 오케이, 오케이. 오, 날아가겠다.
오, 오, 오.
마운드에 한번, 마운드부터 들어요, 마운드.
<laughs> 벌써?
바로, 바로, 바로.
벌써?
돼요, 돼요.
벌써?
무조건 돼요, 무조건 돼요.
<laughs> 벌써?
아야!
모아서 다리 쭉 펴고.
모아서.
가!
모아서.
딛고, 딛고, 딛고.
오케이, 된다, 된다. 손에서 빠져서 그래.
쑥.
오케이, 오케이.
들고, 일단 들고, 쑥, 발 필 때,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
그렇지, 이런 느낌. 오케이.
올라온다. 오케이.
쑥. 그렇지, 쑥.
오케이.
그렇지.
오케이.
쑥.
오케이.
오, 오, 좋은데?
오. 오케이. 오.
오케이.
중심 나가면서 얘를 얘로 팍 밀어야 돼. 엄지로. 엄지로 팍 밀어야 돼.
강하게 당겨.
그렇지.
글러브 강하게 당겨, 당겨. 오케이.
아, 좋다.
뻗어서, 뻗어서 강하게 당겨. 오케이. 이렇게 던지고 지금 느리잖아요. 더 느리게 던져. 오케이. 나이스 볼. 글러브를 강하게 당겨. 오케이. 나이스 볼. 그래서 멀리 글러브 강하게 빡. 오케이.
아, 나이스.
Two.
오,
아, 나이스 볼.
브라보.
안 아팠어.
진짜 기분 좋아.
이거 거의 한 번 더 쥐어짜세요. 오케이. 나이스 볼.
좋아.
뻗어서 쥐어짜세요. 오케이. 나이스 볼.
아, 저기 타자 왜 이래?
아니, 정신 사나워야 돼. 시합 더 정신 사나워.
지금 시야가 좀
아, 왜 저러냐고. 아니, 저기 보영님 좀 봐.
뭐라고?
저거 봐. 아니, 진짜.
내가 실제로 지금 도와주는 거야. 울 때까지 바꾸지 말까?
나 울 수도 있어, 진짜. 나 울면은 반나절 울어요.
아, 이거 어, 위험해. 그렇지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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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오케이.
어, 이거 스트라이크야, 스트라이크야.
아, 진짜 저런 타자가 어딨어. 저런 사람은 없어. 아, 진짜.
얼마나 많은데 집중해야 돼.
어떡해.
아, 미치겠다. 아, 배 아파.
아, 진짜.
뻗어서 쥐어 짜자, 짜자.
아씨.
어때요?
아, 나 자신이 없어.
스트라이크, 스트라이크 비율이 많이 높아졌어요.
그래, 뭐 얼마나 던지?
오십 퍼센트는 나와요 지금.
어쩌다 한번.
시합 때 육십 퍼센트만 나오면 돼요. 더 노력합시다.
파이팅!
파이팅.
이 시간에 지금 코치 둘이서
나 아침 아홉 시부터
공 맞아가며 생쇼 다 하고 있는데 제가 제가 이렇게 이렇게 막 장난스럽게 했지만 한 이유가 시합 때 되게 수많은 일이 있거든요. 근데 소리가 웃음이 많아서 약간 막 웃으면서 멈칫거리면서 보크가 나올까봐 지금 그 상황을 좀 과하게 연출을 하다 보니까 이런 이상한 행동을 한 겁니다. 오해하지 말아주세요. 그래서 한 겁니다. 네.
그러게 너무 웃겼는데?
그렇죠. 솔직히 진짜
좀 과하게 한 거죠, 일부러.
너무 웃겼어.
본인이 보면 놀랄 수도 있어, 진짜.
자, 지금 one, two 이렇게 되잖아. One, two 하고 확실히 넘어가라고. 안 그러면 팔 못 따라 나온다고. Two. 그렇지, 그런 느낌. 그렇지. 그렇지.
투 스트라이크.
그렇지. 그런 느낌이야. 그렇지.
오, 스트라이크. 오, 좋아. 여기까지. 오늘은 여기
오늘은 여기까지. 다음 시간에 만나요. <laughs> 얼마나 남았지? 도, 예.
한 열흘 남았습니다.
열흘, 열흘 내내 나오도록 하겠습니다. 이 영상을 재밌게 보신 분들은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 구독도 눌러주시고 댓글도 남겨주시고 끝!